사람은 출생 후 첫 6해 동안 일생에 걸쳐 배우는 것의 70%를 습득하며 나이가 어릴수록 새로운 것을 흡수하는 능력도 뛰어나다. 이 시기는 상상력이 가장 풍부한 때이기도 하다. 상상력이 풍부하다는 것은 새로운 것을 빠르고 쉽게 습득한다는 것이기도 하다. 어른이 되어서도 창조적 상상력을 존중하고 북돋우며 이런 능력을 계속 자극하고 발전시킬 필요가 있는 것이다. 상상력은 모든 학습과 문제 해결에 가장 중요한 열쇠인 까닭에 이 세상의 수많은 에디슨과 아인슈타인은 하나같이 뛰어난 상상력의 소유자였다. 상상력은 지식보다 더 중요하다고 했던 앨버트 아인슈타인은 자신의 몸을 달빛에 실어 행성들 사이로 쏘아 올리는 상상을 통해 시간과 공간에 대한 과학 이론을 세웠다. 그가 어린아이처럼 생각할 수 있었기에 수많은 석학 사이에 거인으로 우뚝 설 수 있었다. 풍부한 상상력은 뛰어난 기억력을 갖기 위해서도 매우 중요하다. 나이가 든 사람일수록 기억력이 떨어지는 것도 상상력과 무관하지 않다. 상상력이 떨어지면서 그런 마음으로는 더 이상 자신의 마음에 머무를 그림을 그리지 못하게 되기 때문이다. 기억은행에 정보를 기록할 때면 상상력을 동원해 하나의 그림을 그려넣게 된다. 그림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그려 넣느냐에 따라 정보를 얼마나 쉽게 불러올 수 있느냐가 결정된다. 풍부한 상상력은 몸과 마음의 긴장을 푸는 데에도 매우 중요하다.
예를 들어 당신이 해변과 같은 빼어난 자연의 경관을 완벽하게 상상할 수 있다면 당신은 도심 한복판에서도 긴장을 풀 수 있다. 얼마나 유용한 자질인가. 반면 상상력이 그리 뛰어나지 못한 사람은 여유를 찾는데 그만큼 어려움을 겪을 것이다. 이제 당신이 하는 일의 성과를 높이기 위해 상상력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보기로 하자. 몇 년 전 리더스 다이제스트는 한 고등학교에서 농구 실력이 비슷한 학생들을 세 그룹으로 나누어 실행한 실험 결과를 소개했다. 첫 번째 그룹은 한 달 동안 매일 1시간씩 자유투를 연습하게 하고, 두 번째 그룹은 연습을 전혀 시키지 않았으며, 세 번째 그룹은 하루에 1시간씩 마음속으로 자유투를 연습하게 했다. 한 달 뒤 첫 번째 그룹 학생들의 자유투 성공률은 평균 2%가 향상되었다. 두 번째 그룹은 2% 떨어졌으며 세 번째 그룹은 3.5% 향상되었다. 이 실험은 이미 많은 사람이 알고 있는 사실, 즉 마음속으로 하는 연습이 실제로 놀라운 효과를 가져다 준다는 것을 증명했다. 실제로 해보기 전에 마음속으로 골프샷을 날려보거나 면접 예행 연습을 해보거나 차를 후진 주차해 본 적이 있을 것이다. 이것이 이미지 트레이닝이며 많은 사람이 일상생활에서 특별한 의식 없이 이런 연습을 하고 있다. 어린아이 같은 일이지만 그 효과와 가치는 엄청나다. 당신이 어떤 행위를 할 때면, 예를 들어 골프공을 칠 때면 당신의 몸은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고 명령하는 컴퓨터 프로그램 같은 뇌세포의 프로그램에 반응한다.
당신이 좋은 프로그램을 갖고 있다면 멋진 샷을 날릴 것이다. 반면 난 할 수 없어 프로그램을 갖고 있다면 긴 잔디 위를 엄청 걸어야 할 것이다. 하지만 분명히 당신이 그 과정을 연습하는 만큼 점점 더 멋진 샷을 날리는 자동 프로그램으로 정련되어 갈 것이다. 많은 사람이 골프의 경우 육체적 훈련만이 그 기술을 향상시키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믿고 있다. 분명 육체적인 실제 경기를 통해 뇌세포에 인식된 패턴을 바꿀 수도 있지만 그것은 최선의 방법이 아니다. 무언가를 개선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정기적으로 육체적 훈련과 이미지 트레이닝을 병행하는 것이다. 최근의 과학 연구에 의해 사람이 마음속으로 어떤 일을 실행하는 상상을 하면 실제로 그 일을 하는 것처럼 마음속 프로그램이 바뀐다는 사실이 입증되었다. 뇌 속에서 새로운 행동을 창출하는 뇌세포가 전기화학적 변화를 일으키는 것이다. 여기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가정을 해볼 수 있다. 즉, 누구나 뇌세포 속에 있는 이런 패턴들을 가능한 한 완벽한 것으로 만들고 싶어하며 이런 바람을 완벽하게 실현하는 것이 마음이라는 것이다. 최선의 결과를 얻으려면 육체적으로 훈련하는 만큼 마음속으로도 연습해야 한다. 의자에 앉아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는 것으로 골프 게임도 대중연설도 자신감도 운전 기술도 그리고 당신이 원하는 다른 모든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
맥스웰 몰츠 박사는 그의 책 사이코 사이버네틱스에서 이 기술로 운동 능력이 눈에 띄게 향상된 다트 선수와 농구 선수의 사례를 인용한다. 올림픽 출전 선수나 전문적인 운동 선수들은 직관적으로 그림을 떠올리는데 그들이 경기장에서 눈을 감고 운동 연습을 하는 모습을 흔히 볼 수 있다. 그들은 우수한 경기의 열쇠를 쥔 자신의 무의식에 뛰어난 능력의 패턴을 부지런히 심고 있는 것이다. 나는 실제 작업과 훈련의 가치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다. 나는 완벽한 결과를 마음속으로 그려보는 연습을 하면 자신의 잠재력을 더 빨리, 더 쉽게 실현할 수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싶은 것이다. 수업에 들어가야 하든, 낯선 사람의 방에 들어가야 하든, 어려운 전화를 걸어야 하든, 처음으로 윈드서핑을 하게 되든, 미리 마음속으로 완벽하게 해내는 연습을 해보라. 세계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은 이미 그렇게 하고 있다.